안녕하세요. 오늘 까레라 지티에스 포르쉐 까레라 입고됐는데요. 어, 에이 쓰리엠 에이버리 에이버리 필름의 사틴 화이트 이 색감으로 전체 wrapping을 해주려고 입고가 됐네요. 기존에 기존에 <clears throat> 이 외관에 full 피피에프가 돼 있었는데 wrapping을 하려고 다 제거시킨 후에 음, 전처리 작업도 마무리하고 분해를 다 해놓으면 앞범퍼를 내리기 때문에 좀 외관이 멀쩡해 보일 때 보여드리는 게 이 전후 차이라던가 그런 걸 확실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영상을 지금 찍게 되네요. 지티에스 앞범퍼가 참 난해한데 전체적으로 포르쉐가 동글동글하고 wrapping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사이드 미러도 도어 쪽에 붙어 있어서 분해를 하려면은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죠. 일단 wrapping하기 전 영상을 한번 보시고 바로 작업 시작하고 결과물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슴을 흔들고 감사해. 눈물이 나도록 내가 태어난 이유, 내가 살아갈 이유 너였던 거야.
아, 이박 삼일에 걸친 까레라 GTS 새틴 화이트로 전체 랩핑이 끝났는데, 아, 손이 많이 가네요. 뭐 앞뒤 범퍼 빼고 <clears throat> 외관 몸체 쪽은 무난하다고 해도 이 앞뒤 범퍼가 굉장히 난이도가 심하기 때문에 좀 사람 진을 빼는, 작업자의 진을 빼는 그런 작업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 우선 검은색에서 전체랩핑 해드렸고요. 이 새틴 화이트 관리가 조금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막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드리지 않은 그런 제품인데, 관리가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고 어렵다는 거니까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은, 조금만 신경 써주신다면 이렇게 좀 이쁜 색감, 좀 유니크한 색감을 어, 유지하실 수만 있으면 정말 추천드리는 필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틴 필름의 장점이 이 유광도 아니고 무광도 아닌 그 중간 광도, 반무광, 그 딱 중간 광도에 있기 때문에 이게 흔하지도 않고 너무 튀지도 않고 어, 이런 적절한 멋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필름인 것 같아요. 이 각진 부위, 뭐 둥그런 부위, 표면의 빛을 좀 되게 이쁘게 반사를 해줍니다. 뭐 일반 그런 글로시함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 차량을 좀 되게 입체감 있게 부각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옆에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좀 느낌이 틀리죠? 일반 유광하고는. 블랙에서 all white로 음, 차량이 전체적으로 바뀌었는데 차주님의 반응이 되게 무척 궁금하네요. 진짜 느낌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검은색일 때의 지티에스랑 하얀색일 때의 지티에스랑은 정말 극과 극의 차이입니다. 이렇게 멋진 차에 멋진 필름, 멋진 결과물까지 나오게 된다면 작업자로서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많이 만져볼 수 없는 차종이기도 하니까 더 색다른 느낌으로 작업을 해드렸던 것 같고요. 그럼 작업 마무리 영상 한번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